임용시험 꿀팁 영상, 오늘은 바로 필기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임용시험 특성상 모든 문제를 서술 또는 논술해 나가야 되는 시험이다 보니 선생님들 각자만의 시그니처 볼펜이 분명히 있을 건데요. 물론 선생님들께서 이 잉크가 충분히 남아있는지 확인을 하고 가지고 가시겠지만 당일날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나는 분명히 시그니처 볼펜인 줄 알고 챙겼는데 모양만 같을 뿐 잘못 가져왔다거나, 혹은 시그니처 볼펜은 맞는데 이 잉크의 잔량이 충분하지 않은 것을 잘못 챙겨왔다거나, 혹은 날씨의 영향으로 잉크가 굳어서 혹은 얼어서 잘 안 나온다거나, 혹은 아무 이유 없이 나오지 않는다거나, 이러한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시그니처 볼펜을 두 개를 챙겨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드리는 또 다른 꿀팁은 바로 내가 능숙하게 쓸 수 있는 이 시그니처 볼펜이라 하더라도, 똑같은 모델의 똑같은 제품이라 하더라도 새 상품은요, 당일날 내 손에 길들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마음대로 써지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시그니처 볼펜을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시험 일주일에서 한 2주일 전 혹은 한 달 전 충분한 여유를 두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사용감을 비슷하게 만들어 놓아야 내가 시험장에서 어떠한 볼펜을 집더라도 능숙하게, 이미 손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능숙하게 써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꼭 이 점을 유념하시면서 필기구를 챙겨가셨으면